날은 밝아 붉은 해 떠오르니 바람은 앞에 서고 바다는 날 부르네. 돌아서서 다 떠난 곳 돌아보니 비처럼 흘러내린 눈물 자국들 내 마음
처음 받아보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이렇게 피가 거꾸로 솟고 거꾸로 내려오고 막 이런 느낌이 있어서 공황장애인데 너무 심한 공황장애고 만성이라고. 아주 오래전부터 그런 증세가 있었을 거라고. 그래서 저한테 되게 오래된 공황장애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모르고 살았던 거예요.
웃지 마라 저 꾀꼬리야. 지지 마라 저 꽃잎들아.
기억도 안 나는 어린 시절 소리를 시작해 반백살이 되었습니다. 명창 방수미, 천재 소리꾼 방수미. 그 찬사 속에서 그동안 너무 나를 잃고 살았나 봅니다.
하라 웃지 마라 저 꾀꼬리야. 지지 마라 저 꽃잎들아. 너마저 울음은다면 너마저 잎이 진다면.
내일은 방수미 명창의 소리극 콜비츠와의 대화 마지막 공연이 있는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몇 시에 할까요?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
안녕하세요. 좀 기다리셔야 돼.
좀 기다리셔야 돼.
네, 악기 와서 세팅하고 있어서 30분에 찰 때.
아, 예. 알겠습니다.
박명창은 이 공연의 주인공이자 예술 감독입니다.
이 박봉에도 해주셔서 감사해요.
내년에 독일은 가야지. <laughs> 진짜 갈 수 있어. 근데 갈 수 있을 것 같아.
다녀오세요.
아니야, 가야지. 가야 된다. 이 멤버는 다 가야 된다.
빠듯한 살림에 고생하는 스태프들에겐 늘 미안한 마음이죠.
진짜 가서 전통 공연도 하고 콜비츠도 하고 해야 된다.
콜비츠와의 대화는 방수미 명창이 감독과 함께 직접 기획안을 만들고 하나부터 열까지 공을 들여 완성한 작품입니다.
처음엔 거의 자신이 없었다. 이거 진짜 내 말 같아. 없었지. 영원히 짊어질 수 없을 것 같아서. 하지만 결국 짊어지게 되었지. 어떻게 했는지는 묻지 말아줘. 네, 계속 적자야. <laughs>
여기저기서 호평을 받으며 4년째 공연을 이어오고 있지만 살림살이는 여전히 빡빡합니다. 이 작품에선 전쟁과 죽음, 가난과 기아라는 무거운 주제를 다룹니다. 쉽지 않은 도전이었지만 방수미 명창에겐 여러모로 뜻깊은 작품입니다.
콜비츠는 독일의 판화가고요. 세계 1, 2차 대전 때 전쟁을 반대하는 그림으로써 전쟁을 반대하고 히틀러와 싸운 어떻게 보면 여전사 같은 그런 예술가의 이야기를 다룬 작품입니다.
더 이상 시간이 없어. 이쪽으로 오시오. 난 예수 안에서 이 모든 것을 한다. 감당하고 함부로 표출할 권리를 가지.
소리를 하면서 극을 하는 거예요. <laughs> 네, 뮤지컬, 뭐 창극, 이거의 뭐 중간 단계. 그러니까 100% 판소리만 있는 건 아니고 창작도 있고 또 대사도 있고 연기도 하고서 그 판소리 어법으로 소리를 하면서 극을 하는 게 바로 소리극입니다.
전쟁이라는 무거운 주제도 소리극이라는 실험적 형식도 쉽지 않았죠. 하지만 결국 해냈고 이제 4년차의 마지막 공연을 앞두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이 공연의 과정처럼 박명창의 삶은 숨가쁜 도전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대가 바라보고 있는 것은, 원하고 있는 것은, 당신은 지금 분노하고 있는가? 아니요. 당신은 지금 절망하고 있는가? 아니요. 당신은 지금 슬퍼하고 있는가? 아니요. 그렇지 않소.
올해로 50살, 방수미 명창이 소리꾼으로 걸어온 이력은 나이만큼 오래됐습니다. 엄마 손에 이끌려 소리를 배우기 시작한 꼬마는 귀여운 외모와 타고난 소리로 금방 국악계 스타가 됐습니다. 하지만 세상의 관심과 찬사는 어린 소리꾼에게 독이었죠.
제가 철이 없을 때 국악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되게 주목을 받던 아이였는데 주목받는 게 이제 없어, 사람들이 저를 잊혀져 가고, 그리고 이제 어른들 사이에서 이렇게 있다 보니 의도치 않게 미움을 많이 받는 아이가 되고, 네. 그래서 그냥 소리가 싫어졌죠. 그래서 한 10년은 그냥 평범한 여중생, 여고생처럼 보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것들을 보상받기 위해서 정말 20, 30대 너무 열심히 살았거든요. 시체말로 빡세게 살아가지고. <laughs> 저길 수 모르서 기디어라고 인생을 하는 자취 잠시라도 더 보겠다.
10여 년의 슬럼프를 상쇄하는 방법은 몸이 닳도록 열심히 하는 것뿐이라 생각했습니다.
소리꾼으로, 창극 배우로, 라디오 진행자로 늘 몇 가지 일을 동시에 해냈습니다. 어느덧 이름 있는 명창이 되었고 판소리 세계화의 주역이라는 칭송도 받게 됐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소리에 대한 갈증이 깊어졌고 결국 이 나이에 다시 소리 공부를 시작하게 됐죠.
아니, 이미 선생님 명창이시죠.
명창이어도 <laughs> 명창 위에 더욱더 훌륭한 명창이 있으니까 많은 선생님들도 계시고. 그런데 이 나이에 다시 소리를 공부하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네, 조금 퇴색될 수 있는 것들을 좀 다시 자리 잡고 소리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할 수 있고. 그래서 <laughs> 저한테도 그러세요. 무서워요. <laughs>
저놈의 조당을 베어
저놈의 조당을 베어
못 지르고 한 끄름지 물을 싹
못 지르고 한 끄람지 불을 싸
게다가 그녀가 찾은 스승은 까다롭고 엄격하기로 소문난 윤진철 명창입니다.
가수인가
참말인가 가
참말인가
참말인가 가수이
가수인가 가수인가.
중견 소리꾼 중에서도 명창으로 인정받는 방수미가 소리를 배우겠다고 찾아왔을 때 윤진철 명창도 걱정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비의 모습이 생생히 드러나야 돼. 걱정은 되죠. 왜냐면은 본인이 평생 해온 음악의 스타일이라는 게 있잖아요. 또 그러면서 그게 잘못됐거나 문제가 있다라기보다는 그 나름대로의 공력을 쌓고 그 나름대로의 그 활동을 해가면서 본인의 음악 세계들을 이제 만들어간 어떤 상황들이었는데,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잘한다 잘한다 이 정도면 됐어 하고 넘어가는 성격이 아니라 하나하나 꼼꼼하게 아닌 부분들은 굉장히 제가 그것들을 잡아놓고 하고 만들고 가는 스타일이라 이걸 과연 견뎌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했죠. 예. 그런데 이제 와서 공부를 이제 그러면서 시작을 하면서 막 본인은 많이 힘들었을 거예요.
그런 법.
그래, 이건 그것은 일반적인 목소리고 그런 타고도 올라가야 돼.
네. 그런 법이 없난지라 그런 법이
법이 없난지라. 아, 그런 음치여 정말. 그런 법이
그런 법이
법이
법이 그런 법이
그런 법이 그래, 그렇게 떨어져야죠.
스승님은 허투루 넘어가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추때
천하의 방수미 명창을 음치박치라고 맨날 구박입니다.
춘추 춘추 때
춘추 때
춘추 때
제환
그런데 그 구박이 싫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듣고 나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오랴하고
박명창은 사실 지금 누군가에게 기대고 위로받고 싶습니다.
시원찮게 몸이 아프다고 공황장애 같은 거.
삶이 힘들었어.
누구한테 힘들게 생각하고 힘들게 사냐고.
그러니까요.
적당히 즐기면서 좀 겁나게 즐길, 예전에 그래 안 했는데, 예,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가 내가 힘들다 싶으면 빨리 나섰어야 되는데 그 욕심 때문에 방송 일도 그렇고, 그러니까 그것들이 얼마나 많은 압박감을 주는데, 그러면서 또 본인 개인 할 것들 다 하고, 인조인간도 아니고 사람이 그렇게 하고 어떻게 하겠니?
맞아요. 그러니까요. 계속 올해 진짜 너무 많이 아프고 머리도 아프고. 선생님 아까 딱 정신적인 말씀하시는데 갑자기 뜨끔했어요.
무식한 거지. 멍청한 거고.
전 무식하고 멍청하고 음치고 박치고.
큰일이야.
그래서 하나씩 내려놓고 있어요.
미련 없이 딱 버릴 때는 버려야 된다.
그래서 딱 그만뒀어요, 방송을. <laughs> 이게 해결이 안 됐어요.
그동안 스승님은 다 보고 계셨나 봅니다.
저는 근데 조금 억울하긴 했어요. 너무 열심히 살았는데 왜 나한테 이런 얘기가 나왔지 했는데 전통도 하고 창작도 하고 제자들하고도 뭔가를 하고 이것들이 계속 순환됐었거든요. 조금은 내려놓을 때가 됐다라는 거를 알려주시는 것 같아서 하나씩 내려놓고 있어요.
연습 중 잠깐 틈을 내 제자와 나왔습니다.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무거워요. 기밀 채생. 그래서 두부 사달라 그랬는데.
인연을 맺은 지 18년이 된 첫 제자와는 사제지간을 넘어 가족 같은 사이입니다.
그래서
박명창의 제자 사랑은 유명합니다.
앨범 촬영을. 제 제자예요, 얘도.
선생님이 만약에 세 번에 돌아서 돌아서 그 길을 가셨다면 저희한테는 한 번에 갈 수 있는 길들을 찾아서 알려주시고 먼저 말해주시고 해서 정말 저희 제자들은 그런 길들을 좀 더 이렇게 쉽게, 조금 더 쉽게 갈 수 있었고, 내가 소리를 공부함으로써 다른 직업, 다른 방향으로도 다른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길들도 정말 많이 알고 계셔서 그 한 명 한 명에 맞게 그런 선택지를 많이 알려주시기도 해서 제자들이 정말 다양한 방면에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4년 전 콜비츠와의 대화 기획을 서두른 것도 사실 제자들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연출하고 쌤한테 쫓고 코로나가 딱 터지고 울면서 선생님 괜히 소리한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진짜 억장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그때. 진짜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저 기획하는 친구랑 빨리 뭔가 몰두할 수 있는 일을 만들자 해서 기획안을 써서 공모를 해서 이제 콜비츠의 대화가 된 거죠.
공연 날 아침, 또 다른 제자가 박명창을 찾습니다.
안녕. 왜?
제가 고민이 있어서 왔습니다.
고민인데 왜 웃어?
고민이 있는데요.
응.
제가 이제 내년에 30이잖아요.
응. 응.
어떻게 잘 시작하면 좋은지.
응. 30이 딱 되면서 나는 그랬어. 나는 약간 이렇게 샤워하고 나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
음,
뭔가 약간 명확해지고 좀 시원해진다. 그래서 네가 지금 여태까지 했던 것처럼 아니지. 여태보다 더 많이, 더 확실히 열심히 해야 좋은 게 나쁜 게 가려지는데 대충 하면 어떤 게 좋은 건지 어떤 게 나쁜 건지 잘 모르잖아.
더,
그냥 물 흘러가듯이 가면 안 되는 것 같아. 40대까지는 최선을 다해야지. 그러니까 네가 계획했던 것처럼 대회도 나가고 지금 뭐 불편한 게 너는 인생에서 불편한 게 없었잖아.
네.
그치?
그래서,
지금 그래서 게을러진 것 같아.
네. 그래서 그것도 좀 고민인 것 같아요.
맞아, 너는 되게 일찍 활동을 했잖아. 그것도 네 복인데 한편으로는 그게 좀 해가 될 수도 있지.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하지만 병을 얻을 거라는 생각. <laughs>
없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그렇지. 그렇지. 화이팅.
감사합니다.
공연 1시간 전, 출연자는 모두 그의 제자들입니다.
화장하십시오. 혼자 하지. 나 혼자 해야지.
일단은 머리 이렇게 해드리러 갈게요.
네, 머리.
<laughs>
아, 제가 할 수 있어요.
극중 콜비츠는 흰머리 노인입니다. 어느새 노인역이 하나도 어색하지 않은 나이가 됐습니다.
약을 하나 더 챙겨왔는데. 저희는 약을 되게 좋아합니다. <laughs>
아니죠?
아니, 진짜 약을 좋아해요. 옛날 이제 저 어렸을 때 선생님이 맨날 주섬주섬 막 약 봉투를 막 이렇게 드시고 그랬을 때, 어렸을 때, 아니 왜 우리 선생님 이렇게 약을 많이 드시나 이제 그랬는데 그게 이해가 됩니다. <laughs> 공연 잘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약을 먹죠.
오늘 목소리 컨디션은 어때요?
네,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괜찮습니다.
괜찮다면서 약이 한 보따리네요.
약쟁이인 줄 알겠어요. 이거는 공황장애 약이에요.
그게 공황장애.
저녁에 먹는 약이고 아침에 먹고 왔고.
이 약들은 한계를 넘을 때까지 자신을 밀어붙이며 달려온 날들이 남긴 결과입니다.
이거는 감기, 기침 감기 그리고 혹시 몰라서 감기약. 이건 이제 목으로 산 목캔디,
그래도 먹고 힘내서 멋지게 마무리를 해야죠.
한약 목캔디. 공연 전에 먹고 저희 제자가 줬어요. 목 아플 때 먹는 거라고. 그래서 저희는 늘
차갑기 차가운 무표정의
소리극 콜비츠와의 대화는 1, 2차 세계대전 당시 독일에서 반전운동을 펼쳤던 판화가 케테 콜비츠의 이야기를 다룬 소리극입니다. 판소리와 뮤지컬, 모노드라마적 요소가 합쳐진 독특한 작품이죠.
내가 두 발 딛고 서 있는 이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 난 그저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모든 생생한 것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려고 노력했을 뿐.
21세기 전쟁이 일어나리라고 생각을 못했는데 다른 나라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그리고 콜비츠가 전쟁 때 손자와 자기 아들을 잃어요. 그래서 그때 만약에 내 금쪽 같은 아이가 세상에 없을 때 과연 어떤 느낌일까? 저는 감히 상상할 수도 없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또 그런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저도 모르게 그냥 감정이입이 돼서 그냥 다 놔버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이들은 죄가 없으니까. 네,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른으로서 그 아이들에게 어떤 이제 도움을 줘야 될지 그런 것들 늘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얘기를 하면서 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뒤집고 들어올 틈은 없다.
온 유럽이 전쟁의 소용돌이에 빠져들었고 많은 젊은이들이 지원병으로 전쟁터에 나갔습니다. 둘째 아들 페터는 자신도 전선으로 달려나가야 한다고 말했고 나와 칼은 페터를 설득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이건 무덤이에요. 우리 아들을 위한 무덤. 어서 자리를 잡지 않고 뭐라는 거요? 저쪽으로 가보세요. 당신의 자리가 있을 거예요.
내 아들 위한 자리는 필요 없어요. 난 무덤 따위 만들지 않을 거예요. 자리 비키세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저길 보시오.
난 보지 않을 거예요.
저길 보시오. 봐야만 하오.
난 보지 않겠어요. 더 이상 볼 수 없어. 이곳에서 벗어나게 해줘. 이곳에서 벗어나게 해줘. 제발.
당신의 아드님이 전사했습니다.
콜비츠 이전의 방수미와 콜비츠 이후의 방수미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 소리꾼은 시대를 노래하는 사람이라고 하는데 과연 나는 시대를 노래했나라는 고민도 생겼고, 그러면서 이제는 조금 내려놓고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것들만 하기를 원한다라는 생각이 들었죠. 이제는 조금 어렵게 가더라도 좀 천천히 가서 진짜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이 뭔지를 찾아가면서 가는 소리꾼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지구상에 존재 있는 모든 것들은 별에서 만들어져서 왔대요. 밤하늘의 별빛들이 그토록 아름다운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예술이 위대한 이유는 깊은 절망의 바닥에서도 희망을 찾아내기 때문이겠죠. 100년 전에도 지금도 그곳에서도 이곳에서도 말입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이리 저리.
공연이 끝난 직후
그렇죠. 시작.
이리 저리.
그렇죠. 그 대신 목으로 떨면 안 되고 안 되고
멀리 미국에서 날아온 제자를 외면할 수 없어 바쁜 와중에 또 레슨을 잡았습니다.
어차피 다 하려고 하면 니은을 붙이게 되어 있어요.
인이 붙죠.
그러니까 우리 말할 때처럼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입니다 이렇게 말 안 하잖아요. 입니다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린다죠. 소리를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세요. 근데 전하 하면 딱 솟구치는 소리지만 전하 명상 앞으로 던져지겠죠. 시작. 전하 명산 승지강산. 그렇죠. 그 대신 목 다 여세요. 음만 짚어줘요. 온,
온,
무중에, 네, 온,
무중에? 무중에, 무중에,
그렇죠. 무중에가 아니고 무.
공연에 온 힘을 다 쏟고 와서 또 일이 지극정성입니다.
웬만하면 편히 가자, 쉽게 가자 마음먹어도 적당히가 안 됩니다.
그 대신 목 다 여세요. 열고 큰 소리로.
하긴 그랬다면 오늘의 방수미는 없었겠죠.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목성이 엄청나신데. 네.
눈물 날 것 같아요. 너무 만족해요. 너무 감사해요. 딱 제가 찾던 선생님이십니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진짜 인연이.
네. 참, 그러니까 우연이 아니었던 것 같은, 인연이었던 것 같은.
그러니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공황장애에 왜 걸렸느냐 누가 물어보면 당당히 말합니다. 나는 그동안 너무 열심히 살아왔다고. 있는 힘을 다해 노래해왔다고.
판소리는 운명인 것 같아요. 누구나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하기 싫다고 해서 떨쳐낼 수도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약간 하늘에서 주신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다시 돌아간다고 하면 언제부터 돌아가서 <laughs> 다시 시작해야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되게 평범하게 살아봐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지친 자신에게 말해줍니다. 지금까지 잘해왔으니 이제 좀 쉬라고. 아직 젊으니 좀 쉬었다가도 된다고.
요즘에 이제 의사 선생님이 잘했다고 <laughs> 칭찬하라고 하는데, 잘하지 않아도 돼. 이제 그만해도 돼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울음운다면 너마저 잎이 진다면 나는 누굴 위해 울어야 하나. 다시 돌아올 수 있을까?
아이씨고!